그런데 요즘 추세를 보면 좀 학사 편입 경쟁률도 아무래도 어, 조만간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작년부터 신설 개설 학과 때문에 일반 편입 인원이 감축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뭘까요? 앞으로 더욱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늘어나지만 매년 편입 지원자분들은 사실상 통계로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하멘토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음, 대부분 학점은행제로 하시는 분들은 학사 편입을 많이 준비하시는데요. 뭐 여러 영상들이나 뭐 카페, 뭐 블로그, 어떠한 매체를 통해서 편입학에 대한 정보를 찾아봤을 때 학점은행제 학사 편입에 대한 좋은 장점들의 얘기만 정말 수두룩하게 많습니다. 단점은 없는 것일까요? 장점만 존재하는 과정이 세상에 있을까요? 아닙니다. 분명 학점은행제도 단점이 있는데요. 그게 어떤 것인지 오늘은 학사 편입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입은 대학교에서 대학교로 옮겨가는 과정이고 삼 학년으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 편입을 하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 동일합니다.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보다 더 수준 높고 좋은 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 내 꿈, 취업, 진로가 그 대학을 나와야지만 더 원활하게 이룰 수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편입에서는 일반과 학사로 나뉘는데요. 이 일반 편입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년제 이상 전문대 졸업 이상 학력을 가지신 분들이 지원을 할 수 있고, 학사 편입은 사 년제 졸업을 하신 분들이 지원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일반과 학사 모두 동일하게 합격을 하신다라고 하면 삼 학년으로 입학을 하는 과정이죠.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학사 편입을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뭐 이유는 경쟁률이 조금 더 낮고, 뭐 경쟁력 상대도 조금 수준이 낮고, 뭐 준비할 시간도 많이 있다라고 하고, 이렇게 많이 말씀들을 하면서 이제 학사 편입이 유리하다, 뭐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를 반대로 뒤집으면 어쩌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학사 편입을 하기 위해서는 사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죠. 정규 대학교에선. 학점은행제에서는 고졸자가 백사십 학점, 즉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은 보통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입니다. 결국 똑같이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지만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이 년이나 이 년 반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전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간이 늘어남에 따라 당연히 취득 학점도 많기 때문에 비용이 또 늘어나겠죠. 학점은행제가 아무리 저렴하다라고 하지만 한 학기, 두 학기, 세 학기, 네 학기, 다섯, 여섯 이렇게 학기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학기당 과목별로 수업료가 또 발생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비용도 늘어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바로 전적대를 활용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좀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영 학점에서부터 백사십 학점까지 온라인 수업으로만 하시려면 똑같이 사 년이란 시간이 걸립니다. 이유는 연간 이수 제한 때문이죠. 그런데 누구나 다 사 년이란 시간을 모두 다 할애해서 편입을 지원하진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년에서 이 년 반이 보편적으로 걸리는 기간인데요. 이러한 분들도 온라인 수업과 자격 취득, 독학사 과정을 병행해서 내가 원하는 최대한 빨리 확실한 과정으로 지원을 하시길 희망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되시는 건데요. 학기가 늘어나고 기간 단축을 해야 됨으로써 과정이 계속해서 추가되기 때문에 정작 가장 합격에 중요한 편입 대비 시험, 편입 영어가 될 수도 있고 토익 준비가 될 수도 있고 공과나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편입 수학이 될 수도 있죠. 편입학은 단순하게 지원 자격만 만들어서 가는 게 아니라 그 내가 지원하는 학교에서 시험을 보고 혹은 자격 조건을 따져서 상위권자부터 최초합을 하게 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합격 전형을 준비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과정이 늘어나고 기간 단축을 희망하면 희망할수록 계속해서 자격 취득이나 독학사 과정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실상 공부에 그렇게 큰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학점은행제로 학사 편입을 하세요 라고 권유를 해드리는 이유는요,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일반 편입보다 학사 편입이 합격률이 더 높고 지원할 수 있는 학과도 더 많고 경쟁률도 사실상 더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 추세를 보면 좀 학사 편입 경쟁률도 아무래도 어, 조만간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작년부터 신설 개설 학과 때문에 일반 편입 인원이 감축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뭘까요? 앞으로 더욱더 일반 편입에서 학사 편입으로 과정을 늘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늘어나지만 매년 편입 지원자분들은 사실상 통계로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분명 학사 편입 인원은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중 가서는 결국 동등한 위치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아직까지는 섣부르게 판단하기는 좀 그렇지만 점차 조금 미래를 본다라고 하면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더 이상 좀 미루지 마시고 지금부터 바로 시작을 해서 최대한 빨리 내가 원하는 전형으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고 경쟁에 섰을 때 우위에 설 수 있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혼자서 판단이 안 될 때는 당연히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럼 오늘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